안녕하세요. 금융감별사 오로라입니다. 요즘은 작은 지출 하나도 계획 밖으로 나올 때가 많죠. 갑작스러운 병원비, 공과금, 생활비 부족처럼 예상치 못한 순간에 돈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대출일지도 모르지만 절차가 길고 신용이 걱정되어 망설이게 됩니다. 그럴 때 빠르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이미 휴대폰으로 결제한 금액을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라 복잡한 서류나 신용심사가 필요 없고 빠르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5만원부터 200만원까지 원하는 금액만큼 현금화가 가능하며 신청부터 입금까지 대부분 비대면으로 진행되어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죠. 오로라는 이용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안내합니다. 수수료, 절차, 진행 단계까지 상세히 설명하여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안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또한 상담 단계에서 이용자의 상황을 고려해 가장 효율적인 현금화 방식을 안내하며 불필요한 리스크를 철저히 차단합니다. 미납은 최대한 피해 주셔야 합니다. 미납이 있을 경우 소액결제 진행하실 때 수수료가 증가하므로 더 큰 수수료를 부담해야 합니다. 미납이 있다면 빠른 시일 내에 납부를 하고 정상 결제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오로라는 단순한 자금 전환 서비스를 넘어 당신의 하루를 지탱하는 현실적인 금융 파트너로 함께합니다. 빠르고 합리적인 해결책이 필요할 때 오로라와 함께라면 언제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하단 댓글에 안전한 정식업체 홈페이지 링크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